임연수어의 효능 일곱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임연수어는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건강식품으로 다양한 영양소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면역력 강화. 임연수어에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고 체내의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 개선. 임연수어에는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액 내 산화물질을 제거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에 좋음. 임연수어에는 뇌 기능을 개선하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뇌 기능 개선은 집중력, 기억력, 학습 능력 등을 향상시키는 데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디 공급. 임연수어는 비타민 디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필요한 요소를 공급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 임연수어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산화 작용을 억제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 공급. 임연수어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조직의 구성 요소로 사용되는 단백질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소화 촉진. 임연수어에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임연수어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